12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사회 정보와 화제의 광장 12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여름 날씨 못지않게 여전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 유근렬 사장과 함께 정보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유 사장님.
예, 안녕하셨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날씨가 이제 지내기 아주 쾌적한 날씨죠?
아, 이건 뭐 정말 아침 저녁으로는 그래도 좀 선들선들하고 낮에는 뜨겁고 아주 뭐 여름 날씨치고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이제 그와 못지않게 이 부동산 시장도 아주 뜨겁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는데 맞습니까?
점점 뜨거워지는 것 같습니다.
아, 점점 뜨거워져요.
뭐 이거 조금 뭐 지금 좀 식혀지는 기미가 좀 보여야 될 텐데 사실은 이제 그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좋으면 그 일반인들께서는 야, 뭐 부동산들 정말 좋겠구나.
네. 아,
요즘같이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뜨거워서. 근데 사실상은 예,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예, 2005년도, 6년도에 그때 부동산의 활황 같은 경우는 뭡니까, 이게 아무나 융자를 받아서 아무나 집을 살 수 있는 이제 그런 정도의 상황이었죠.
매물이 안 나오니까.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 파동을 일으킨 거죠.
그랬었죠. 그 와중에 공급 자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태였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이 어떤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많이 끼쳤죠. 그래서 많은 매출을 올릴 수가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의 상황을 보면은 이 가장 큰 문제점이 공급이 일단 워낙 적습니다.
네. 아하.
인벤토리가 워낙 적기 때문에 바이어분이 아무리 많아도 팔 수 있는 물건에 제한이 있어나서 이제 그런 부분이 그 당시 2005, 6년도와 지금의 성수기와는 이제 많이 차이가 나는 그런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렇군요. 자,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통계 수치로 좀 봤으면 좋겠는데 6월에 주택 동향 좀 한번 봐주시죠.
예, 우선 6월 달에 보면은 이제 여름철을 앞두고 신규 리스팅이 작년도 대비해서 본다 그러면 한 14% 정도가 줄어들었어요. 이 얘기는 작년도에 여름을 앞두고 나온 신규 매물보다는 금년도에는 신규 매물이 그만큼 줄어들었다. 그러니까 작년도보다 금년도가 훨씬 더 뜨거운 상황이다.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겠고요.
매물은 잘 안 나오고 살라고 하는 사람 많고 그렇군요.
굉장히 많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2017년도 6월 달에 신규 매물이 2017년도 5월 달 신규 매물보다는 한 16% 정도 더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것만 놓고 본다 그러면 아이고 이제 매물이 많이 늘었으니까 훨씬 더 뭐 좀 좋겠네.
네.
이제 셀러의 마켓이 좀 끝나는 게 아닌가?
네.
바이어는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숫자로 는다는 거죠.
아, 그래요.
여름철을 앞두고 일반 셀러들이 이제 주택을 조금 많이 내놓는 경향은 그건 매년 있어 오는 현상이거든요.
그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바이어분들이 이제 이 집을 사려고 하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저희들로서도 부동산을 하는 저희들로서도 좀 쉽지 않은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셀러의 매물은 좀 적게 나오고 바이어 매물은 많이 나오고 <laughs> 균형이 안 맞는군요, 그게.
그렇죠. 전혀 균형에 맞질 않습니다. 특히 이제 금년도 6월 달에 주택 매매 건수가 이제 4개 주요 카운티, 4개 주요 카운티라 그러면 이제 킹, 피어스, 스노호미시, 킷셉 이렇게 4개 카운티를 4개 주요 카운티라고 하는데요.
예.
역대 최대치입니다. 지난 2000년도부터 이제 어떤 통계를 한번 쭉 내보면 지금 이제 만 17년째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6월 달로만 따진다 그러면은 그 이래 최대치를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2005년도, 6년도에 그 활황일 때 아무나 집을 살 수 있을 때의 그 상황보다도 훨씬 더 뜨거운 상황이다. 그럼 도대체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지느냐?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또 하나의 통계 숫자가 있습니다. 인구 센서스를 조사하는 그 US Census Bureau에서 나온 거를 보면은요. 시애틀, City of Seattle의 인구가 매주 1,100명씩 늘고 있다.
늘고 있어요. 네.
이런 통계가 나왔습니다.
맞아요. 네.
매주 1,100명이라면 52주, 그냥 뭐 50주라고 치고 5만 5천 명에서 6만 명이 늘어난다는 얘기죠. 이 5만 5천 명에서 6만 명이 늘어나면 이 많은 숫자가 시애틀이나 아니면 그 인근으로 아파트든 집을 사서 들어가던 뭐 굉장히 많은 숫자가 움직인다는 얘기거든요.
아하. 그렇죠.
이 많은 물동량이 움직인다 그러면 정말 1만 명만 집을 산다 하더라도 이 주택에서 1만 명이라는 수요는 어마어마한 숫자거든요. 근데 이것이 실수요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아직까지도 시애틀의 주택 경기가 뜨거울 수밖에 없다.
네. 네.
과연 이것이 언제 식어들겠느냐. 물론 이제 이자가 그 미국 중앙은행에서 이자를 여러 번 올렸죠. 네 번에 걸쳐서 올렸고 또 이번에 9월 달에도 또 한 번 올린다, 예, 얘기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보다는 아직도 싼 편입니다.
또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주택 이자는. 그래서 뭐 어떤 면에서는 역설적으로 이자가 계속 올라갈 것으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바이어분들이 더 서두르시는 뭐 그런 경향도 역설적으로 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제가 아침 뉴스를 하다 보면 이 그 이제 모기지 이자율 30년 고정 이런 게 뭐 4.0 간신히 넘었다가 이게 매일 하다 보면 조금 조금씩 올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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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오늘 아침에 보니까 4.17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아, 이게 벌써 수상하다 느낌이 들어요.
네.
네, 이자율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그렇습니다. 9월 달에 올린다고 하니까 미리 슬근슬근 오르는 거죠.
네, 조금 조금씩.
그래서 실제로 9월 달에 그 미국 중앙은행이 이자를 올릴 때는 또 그렇게 한꺼번에 안 올라갑니다.
아하.
그거가 미리 몇 개월 전부터 지금 서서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그 자리에서 바로 반영돼서 추가로 오르지는 않고요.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군요.
하여간 가장 결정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인구 유입이 워낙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또 이 스노미시 카운티 같은 경우도 물론 이제 어떤 하이텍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시애틀이나 벨뷰를 중심으로 한 이제 킹 카운티 쪽이 워낙 많다라고 보겠는데 워낙 집 가격이 비싸니까요.
네. 그죠.
그 사람들이 지금 어디로 흘러 들어가고 있냐면 스노미시 카운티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가장 뜨거운 지역은 그 스노미시 카운티 중에서 405를 타고 북쪽으로 올라오시다 보면은 밀크릭으로 빠지는 이제 지역이 나오는데요. 린우드하고 밀크릭 쪽 빠지는 지역인데 거기가 exit로 얘기하면 26번 정도 되는 지역인데 이 지역이 지금 가장 핫한 지역으로 되어 있어요.
네. 네. 어.
워낙 새 집들도 많이 생기고 있고 주택의 매매 가격도 50만 불에서 60만 불 사이들이 굉장히 많이 분포되고 있는데
근데 벨뷰나 이사카는 충분히 올랐겠죠.
많이 올랐는데 아직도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예, 뭐 언제 이 오르는 가격이 끝난다라고 미리 예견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집 가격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군요. 아침에 보니까 퀸앤 지역은 뭐 평균 주택 가격이 100만 불 돌파했던데요, 보니까.
그렇죠. 지금 킹카운티의 그 평균 가격만 보더라도 65만 3천 불입니다.
네.
이게 이제 6월 달 통계거든요. 평균 가격이 가운데 가격입니다. 사실은 이제 average 가격이 아니라 median price라 그래가지고 전체가 매매되는 거에 가운데 가격이 65만 3천 불이라는 얘기인데 굉장히 비싼 거죠.
음, 그죠.
애지간한 집이 전부 다 60만 불 넘어간다.
맞아요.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이런 가격들이 아까 말씀드린 4개 주요 카운티가 약 한 11% 정도 작년 대비보다 올랐고, 지금 킹 카운티만 본다 그러면은 뭐 13.9%, 약 한 14% 정도 올랐다. 매달 말씀드리는 얘기입니다만은 거의 매달 전년 대비 14%, 15%, 12% 이렇게 오르고 있거든요.
아, 예.
정말 이 기세가 너무 무서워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예, 저희들도 이거 참 주택을 파시려는 분들 또는 사시려는 분들한테 이걸 어떻게 이제 설명 말씀을 드려야 되는가라고 이제 많이 고민들을 하거든요.
네. 이 뉴스를 제가 많이 다루다 보면 좀 의심스러운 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보잉 같은 데서도 감원을 많이 하고 있고, 마이크로소프트도 계속 지금 감원을 하고 있는 그런 판에 왜 이렇게 주택 가격은 올라가는지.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잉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감원을 하는 곳은 특정 부서거든요. 어떤 특정의 업무를 handling하는 department이 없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그쪽 소속에 있는 사람들이 뭐 500명이고 600명이고 layoff가 나오는 현상인데 그 수요를 다른 IT 기업에서 흡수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이사 갈 거 아니에요. 어허.
예, 다른 하이테크 기업이나 다른 IT 기업에서 그렇죠.
이 아마존 같은 데는 또 물론 점점 커가고 있는데,
예. 점점 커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에서 흡수를 하던 아니면 다른 군소의 그 어떤 그 IT 기업에서 흡수를 하던 이런 보잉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이런 쪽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그 layoff 당하는 500명, 600명 또는 1000명의 이런 단위의 숫자들을 그 자리에서 흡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별도로 어떤 그 사람들이 집을 팔고 이사 간다나 이런 확률이, 물론 이제 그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적은 거죠.
네. 그냥 흡수가 되는군요. 그렇지만 또 오히려 이제 취업 기회가 많아져서 유입되는 인구는 많군요.
그렇습니다. 아마존이 워낙 무서운 기세로 지금 그 세를 불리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마이크로소프트만 하더라도 전형적인 IT 기업이거든요.
네. 그죠.
IT 기업의 장점과 단점은 물론 이제 1인당 임금 평균은 굉장히 높겠습니다만은 전체적인 고용 인원으로 본다 그러면은 조금 숫자가 적은 걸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
아마존 같은 경우는 이런 유통, 어떤 그 웨어하우스에서 유통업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한 하이테크까지 전체를 다 아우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아마존의 상승세가 그래서 무서운 겁니다.
맞아요. 아마존이 이런 어떤 그 상가의 질서를 다 깨뜨리는 것 같은 느낌도 있어요.
그렇죠.
책방도 망하고 뭐 웬만한 그 상가 뭐 백화점도 엄청난 피해를 보고 심지어는 카스코가 이 위기의식을 느낄 정도인데,
유통질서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반스앤노블이라든가 메이시라든가 이런 백화점 기존의 유통 질서에 대해서 거의 모든 컨셉을 다 바꿔버리고 있거든요.
네. 네. 엄청난 도전이에요. 네.
근데 이런 아마존이 굉장히 큰 굉장히 대형 임팩트를 지금 미국 전체뿐만이 아니라 특히 시애틀 시장에 더 많은 임팩트를 뿌리고 있다.
완전 문어발처럼 그냥 막 펼쳐가는데, 네.
여기에 더 무서운 현상이 이제 앞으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이제 중국 아마존이라 그래서 알리바바라는 기업이 있죠.
네. 알리바바. 네, 그것도 시애틀 들어와 있죠.
이미 지금 뉴욕 상장을 앞두고 있고 또 이미 했죠. 앞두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뉴욕에 상장을 했고 또 미국에 이제 본격적인 자기네 headquarter를 만들어서 진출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시애틀의 막 여러 곳을 통해서 시애틀을 본사화한다는 얘기가 워낙 많이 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중국 커뮤니티를 통해서 많이 흘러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과연 이것이 이제 현실화가 된다 그러면 시애틀 인근이 됐던 인근 도시가 됐던 아니면 시애틀이 됐던 어쨌든 Greater Seattle area에 본사를 튼다라고 나온다 그러면 이것이 또 시애틀의 주택 시장을 또 한번 폭발시킬 수 있는 그런 굉장한 또 뇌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아하. 네. 네. 이게 시애틀이 포화 상태가 되면 이제 그 위로 쭉 올라가면 뭐 쇼라인이 됐든 뭐 린우드까지 네, 점차 올라갈 것 같아요.
이미 사실 스노미시, South Snohomish County area만 해도 사실 포화 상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North Bothell area도 South Snohomish County area거든요.
그죠?
이 지역들도 지금 뭐 굉장히 많이 이미 집도 많이 생겼습니다만은 상당 부분 포화 상태라고 봐서 과연 이게 어디까지 펼쳐나갈 건지, 지금 이제 제일 걱정스러운 부분이 만약에 오늘 집이 팔리는 속도로 지금까지 나와 있는 주택 인벤토리를 팔아치울 때 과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느냐.
네.
이것이 평균 아무리 짧아도 3개월에서 4개월, 길면은 6개월까지를 봤을 때 수요 공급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지금 킹카운티 같은 경우에는 0.84개월입니다.
네.
스노호미시 카운티가 1.01개월이고 한동안 굉장히 뭐 이 수요가 부족하고 공급이 많았다고 얘기하는 피어스 카운티도 지금 1.58개월치밖에 남지 않았어요.
네.
작년도와 비교한다 그러면 거의 한 20% 정도, 15%에서 20% 정도씩은 지금 또다시 인벤토리가 줄어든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전형적으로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된다라고 봤을 때 앞으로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라고 예견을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6월의 주택 동향 아주 뜨겁고 활황 상태고요. 정말 부동산 전문가도 걷잡을 수 없이 치솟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시애틀 쪽에 근무하는 직원은 500명을 감원한다고 그러는데 아마존은 한번 고용하려면 10,000명씩 막 고용하니까 이게 참 아무래도 주택 시장을 달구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그 10,000명의 사람들이 물론 하이텍 쪽에도 있겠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통 쪽에서 뭐 웨어하우스에서 단순 근무하는 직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뭐 포장공도 굉장히 많이 뽑아요.
그럼요. 이 number of employee가 워낙 많기 때문에 시장에 미치는 효과는 그것이 훨씬 더 크다고 봐야 되겠죠.
그냥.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이번엔 또 커머셜 동향 쪽은 어떤지 한번 돌아가 보죠.
예, 뭐 전형적으로 미국의 경기가 이제 주택 경기가 앞서 나가고, 뭐 부동산 경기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주택 경기가 앞서 나가게 되면 이제 커머셜 경기가 따라가는 상황이거든요.
네.
주택이 먼저 활황이 되게 되면은 커머셜 중에서 제일 먼저 움직이는 게 소위 얘기하는 빅 박스라고 저희가 표현합니다. 뭐 백화점 건물이라든가 대형 마켓 건물이라든가 이런 빅 박스들이 따라서 움직이고요.
빅 박스. 네.
따라서 움직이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런 빅 박스들은 앞으로 1년, 2년 뒤를 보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최소 10년, 20년을 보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장기적인 경기 전망이 좋아야 빅 박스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주택 경기가 워낙 좋아서 좋게 되면 빅 박스들이 먼저 움직이게 되고, 빅 박스가 움직이게 되면 소위 우리가 이제 동네에서 보는 조그만 건물들, 뭐 스트립 몰, 조그만 뭐 스몰 뭐 스트립 몰들이 이제 거기에 영향을 받아서 가격이 따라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비즈니스들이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네. 네.
이 비즈니스 중에서도 그 커머셜과 상당 부분 영향이 있는 이제 호텔 모텔들이 그 다음을 따라 올라가게 되고, 호텔 모텔이 올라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빌딩들을 대부분 포함하고 있는, 그렇지 않은 곳들도 물론 있습니다만은 주유소 같은 것들이 이제 따라 올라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런 그 부동산을 끼지 않은 뭐 여러 가지 뭐 grocery라든가 아니면 어떤 테리야끼라든가 식당이라든가 이런 쪽이 이제 따라 올라가는 이런 어떤 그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현재의 커머셜 경기는 이미 그 small strip mall 부분은 이미 지나서서 호텔 모텔도 작년 하반기부터 엄청나게 뜨거웠죠.
네. 네. 아, 이미 올라갔죠.
예, 그리고 지금도 물론 이제 셀러 바이어가 많이 있습니다만 최근 몇 달 사이에 금년 들어서서 first quarter나 second quarter에 가장 두드러진 현상이 주유소의 이제 약진입니다. 이 주유소의 매매가 뭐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네.
찾는 손님도 많이 늘고요. 뭐 이유는 이제 간단하죠. 한동안 그 crude oil, 그 원유가 뭐 140불, 130불 갔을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저희가 가스 스테이션 가서 가스 1갤런을 넣으려도 거의 4불이 넘어가서 어떨 땐 4불 50전에 가까울 정도로 가격이 비쌌다는 얘기입니다.
맞아요. 네.
지금 현재의 crude oil이 얼마냐면 40불대입니다. 40불대 초반. 그러면은 예전 대비해서 거의 뭐 3분의 1 수준으로 가격이 줄어들었는데, 실제로 우리가 주유소에서 넣는 가스 가격이 3분의 1이 됐냐는 얘기죠.
네.
안 됐거든요.
그건 아니죠.
예.
지금도 거의 뭐 3불 가까이 가고 네.
거의 뭐 2불 70전, 80전이 평균적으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뭐 코스코나 가야 한 2불 50전, 제일 싼 거를 봤을 때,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게 어떤 개념이냐면은 이제 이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은 주유소의 지입 가격이 올라오게 되면 원유 회사에서 마진폭은 상당히 이렇게 줄어들거든요.
네.
이렇게 똑같은 1년 12달 마진폭이 들어오는 가격 대비해서 마진 붙여서 1년 12달이 똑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가격이 들어오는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마진폭은 점점 줄어들어서, 그 다음에 이 지입 가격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리테일 가격, 주유소에서 실제로 파는 이 기름 가격은 최대한 버티거든요.
아, 네.
가격을 내리지 않고.
아, <laughs> 그렇군요.
예, 최대한 버티니까 이제 마진폭이 많이 늘어나는 거죠.
네. 이게 주가, 이제 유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좋군요. 이런 그, 네.
한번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게 좋은 거죠. 예, 한번 이렇게 가격이 내려간 상태에서 장기간 지속이 되면 실제로 단기적으로는 이 편차가 좀 커서 마진폭이 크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원유가가 내려가게 되면 결국은 이 마진이라는 게 따라 내려오게 마련인데 최근 2, 3년 사이에는 따라 내려오질 않았어요.
올라갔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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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지금 현재 각 주유소들이 여태까지 아마 주유소 역사상 보지 못한 마진들을 보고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예, 정말 많은 마진들을 보고 있어서 그것이 이제 저희들 같이 커머셜을 하는 그 브로커들 입장에서 봤을 때도 아, 저것이 얼마나 가겠어. 이제 곧 뭐 한 달, 두 달, 뭐 길어봐야 6개월. 그러던 것이 점점 점점 가길래 아, 길어봐야 1년 가겠지. 이게 지금 2년, 3년입니다. 예.
그러네요.
결국은 이렇게 가면은 이것이 이제 고착화가 된다는 걸로 이제 보인 거죠. 그래서 상당수의 바이어분들이 아, 주유소 마진들이 이 정도로 지금 워낙 좋게 꽤 2년 이상 이렇게 유지가 되어 왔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는 주유소를 찾는 손님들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다음 매매가도 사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군요.
그것만 본다 그러면은 아마 부동산을 포함한 비즈니스 중에서는 가장 많은 상승폭을 보인 것이 이제 호텔 모텔, 작년 하반기부터 그 다음에 이제 최근 금년 들어서서는 주유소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동산을 포함하지 않은 어떤 식당이라든가 grocery든가 이런 부분도 최근 들어서 보면은 조금씩 풀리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아마 지난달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제 business opportunity 같은 경우도 금년도 2, 4분기, 그러니까 4월달, 5월달, 6월달에는 확실히 상승 기미가 보였어요.
그렇군요. 네.
최근 들어서도 계속 지속적인 걸로 봐서 향후 금년 말까지도 이런 상황들은 계속 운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뭐 호텔, 모텔이나 또 grocery는 좋은 현상인데 이 세탁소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부진을 면치 못하는 것 같아요.
시대 흐름에 좀 뭐라 그럴까요?
트렌드가 달라져가죠.
예, 트렌드가 이제 달라졌다고 봐야 되겠죠.
네.
예를 들어서 많이들 그 양복들을 입고 다니던 그런 어떤 좀 기업들에서 은행이라든가 예, 거의 다 캐주얼로 바뀌었고, 심지어 그런 캐주얼들도 이제는 워낙 감이 좋게 나오니까 데릴 필요도 없고, 예, 자주 빨 필요도, 뭐 빠는 것도 이제 물빨래만 하더라도, 예, 이제는 말리기만 하면 다시 줄이 살아 올라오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상황들이 바뀌다 보니까 지금 최근 들어서는 특히 시애틀 지역에서 참 유수한 정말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고 좋은 매상들을 유지해오던 이런 세탁소들도 참 매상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캐주얼로 바뀌니까. 네. 빨 필요 없고. 아, 빨긴 빨 수 있지만 <laughs> 데릴 필요가 없죠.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매상들도 좀 줄고 또 설사 매상이 안 줄었다 하더라도 매매가 수월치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떤 프리미엄, 그거를 이제 팔 때 받는 프리미엄들이 좀 내려가 있어서 요즘 참 세탁소 매매는 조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이제 이 시점에서 이제 집을 사고자 하는 분들은 지금 사야 되는지 좀 그거에 대한 판단이.
단적으로 사야 되냐 말아야 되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서 얘기를 해라라고 말씀을 이제 하신다 그러면은 사셔야 될, 예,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네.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가격의 이 결정, 가장 큰 결정 요인은 수요 공급인데 뭐 사람들이 워낙 많이 시애틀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수요들은 뭐 넘쳐나고요.
네. 그렇죠.
예, 주택을 공급한다는 거는 와 이거 오늘 집 팔 사람이 많으네, 살 사람들이 많으네, 지금부터 택지를 개발해야 되겠다. 시작해도 1년 반에서 2년이거든요. 그러니까 공급은 쉽게 늘지 않는 상황이라 사시려는 분 입장에서는 하루라도 빨리, 예, 움직이시는 게.
그렇군요. 사시는 게 좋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예.
네, 뉴스타 부동산 뭐 문의가 필요한 분들, 상담이 필요한 분 어디로 전화드릴까요?
예, 저희 대표 전화번호 425-248-4999, 425-248-4999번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 직원들이 다 전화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425-248-4999, 425-248-4999. 지금 페더럴웨이도 있고 린우드도 있고 또 다른 데도 있죠?
예, 벨뷰 팩토리아에도 지금 작년 11월부터 오픈을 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 팩토리아 몰 안에. 네. 자, 여러분들 뭐 지역에 따라 일단 전화 드시고 약속하시고 언제든지 상담은 뭐 돈 안 받죠?
<laughs> 물론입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참 한 가지 잠깐 이제 덧붙여 말씀드리면은 그 부동산 학교 관련된 문의들도 굉장히 많이들 주세요.
네. 네.
저희가 유일하게 지난 15년 이상 부동산 라이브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뭐 그것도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뉴스타 부동산 시애틀 지사 유근열 사장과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